긴 시간 동안 좀 사귀셨는데 가까이 28일 날 갑자기 이렇게 또 날짜를 잡으신 이유가 뭔지 궁금해요. 혹시 다른 분들이 다 과속 스캔들이 아니냐 이런 의문을 많이 품고 계시거든요. 네.
그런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.
아, 그런 일. 아, 예, 그런 일이요. 네.
네, 두 분이요.
이유는 뭔가요? 그럼 정확히. 서두르시는 이유.
뭐 요번 달 초에 그 부모님들이 만나서 날짜를 정하셨고요.
아니요, 배 아파하신 분은 안 계시고요.
네.
다들 너무 좋은 마음으로 축하를 많이 해주셨는데 아직 답을 다 못 드렸어요.
혹시 김제동 씨가 울면서 <laughs> 그러진 않으셨나요?
아, 제동 씨가 축하한다고, 형님한테도 축하한다고 전해달라고 <laughs>
네. 설경구 씨 한 말씀
울면서 사회를
얘기해서 왔어요.
해주시죠. 네.
보신다고, 울면서 사회를 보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사회를 맡기실 생각이신가요?
아, 그러셨어요? <laughs>
네. 설경구 씨 의견이 듣고 싶습니다. 네.
저희가 성당에서 해가지고
네.
혼배 미사를 드려가지고요.
네.
사회가 죄송한데 필요 없습니다.
필요 없나요?
사랑을 놓치다 이후에 소문이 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사랑을 놓치다 하기 전에 뭐 식사도 하고, 사랑을 놓치다 한 후에도 뭐 가끔 만나서 식사하고 또 가라오케 가서 놀기도 하고, 물론 단둘이는 아니겠죠.
네.
근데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때는 그런 사이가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영화 제가 열혈남아 하느라고 전주에 한 5개월 동안 거기 오피스텔을 얻어서 거기서 계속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뭐 그때 났던 열애설은 아닙니다. 근데 저희는 이렇게 사귀자 해서 사귄 건 아니었습니다. 어떻게 전화하고 뭐 가끔 만나고 뭐 이러다 보니까
어떻게 된 건가요?
네.
감정이 통한 거지, 야, 우리 이제 사귀어볼까라고 해서 시작했던 건 아닙니다.
아, 이 남자랑 결혼해야 되겠다라고 어느 순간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.
네.
네, 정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누가 먼저 결혼하자라든가 누가 먼저 사귀자라는 표현은 없었지만, 그냥 정말 자연스럽게 <laughs>
제가 송윤아 씨 부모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해드렸습니다. 제가 어렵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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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락을 하신 건데 지금도 사실 마음이 좀 아픕니다. 예. 자식이 이기는 부모가 어딨냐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허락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예. 예, 그럼 송윤아 씨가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. 예.
송윤아 씨 눈물의 의미는 뭔가요?
많이 힘들었습니다. 예.
혹시 그 양가 씨 부모님께서 이렇게 송윤아 씨 부모님께서 조금 허락을 늦게 해주셨잖아요. 그때 혹시 잘 살라고 해주신 말씀이 있으신가요?
사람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예. 인본주의, 사람이 중요하다. 그리고 운명인 것 같다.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
지금 당장은 제가 <laughs> 오빠한테도 미안하고 또 저희 아버지 어머니 또 오빠 아버님 어머님한테 다 죄송한 그런 상황이지만 이후 이 시간이 지나가면 다 너무나 진실되게 보답할 수 있는 시간들이 올 거라는 그런 믿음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.
잘 어울려요. 보듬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행복하세요.
축하드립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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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생겼다고 한 말씀만 더 부탁드릴게요.
예.
잘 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